안녕하세요. 영화 한 잔의 주인장입니다. 오늘의 한 잔은 오 년 만의 속작 조커 폴리 아 되입니다. 조커 폴리 아 되는 이전의 조커 이후의 시간대를 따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조커를 볼 때는 조커 일을 보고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머레이 프랭클린을 생방송에서 쏴 죽인 뒤 아캄 수용소에서 구금된 아서 플렉의 재판 과정을 영화는 그리고 있습니다. 영화를 다 보고 나서 든 생각은 저는 강력히 이 영화가 좋다라는 점이고, 다른 한편에서는 강력히 이 영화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겠구나 였습니다. 전작의 조커도 그랬듯이 이번 조커 폴리 아 되 또한 극강의 호불호를 갈릴 것 같은 영화, 기존의 조커와 기존의 할리퀸을 생각하면 뒤통수를 맞을 수 있을 영화, 악인의 깊은 내면 속의 처절함과 혼돈과 서투름 모든 것을 아우르는 고독이 휘몰아치는 영화 조커 폴리 아 되 한 잔 말아보겠습니다. 이 다음부터 조커 폴리 아 되에 대한 스포일러 가득한 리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영화를 보지 않거나 볼 예정이신 분들 혹은 스포일러를 피하고 싶은 분은 여기서 영상을 멈추고 영화 관람 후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워너브라더스는 벅스버니가 간판으로 있는 루니툰으로 유명합니다. 특유의 그림체로 등장인물이 다르더라도 금방 익숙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그림체로 영화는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여주며 시작합니다. 오프닝 애니메이션은 조커 일의 생방송 장면을 요약하고 있는 것으로 보면 됩니다. 아서 플렉이 리무진에서 내려서 레드카펫을 밟으며 생방송장으로 갑니다. 이때 그림자가 일어서면서 환호를 즐깁니다. 이를 아서가 제지하며 같이 분장실로 향하지만 그림자는 아서를 옷장 안으로 감금시켜 놓고 본인을 분장을 하여서 생방송을 진행시킵니다. 경찰이 오게 되고 그림자는 옷과 메이크업을 아서에게 넘겨서 아서가 체포되게 됩니다. 이 오프닝 시퀀스는 앞으로의 영화 내용의 전반을 보여줍니다. 그림자로 표현되는 것이 조커의 존재, 그 존재의 행위를 환호하는 대중들, 추종자들, 그곳에 아서 플렉은 없죠. 이 영화에서 주목해야 할 관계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조커와 아서 플렉의 관계, 두 번째는 조커와 할리퀸의 관계입니다. 후자는 다음 파트에서 알아보고 이번 파트에서는 조커와 아서 플렉의 관계를 알아봅시다. 앞의 오프닝 시퀀스를 빌려서 말하자면 조커가 그림자일까요? 혹은 아서 플렉이 그림자일까요? 이것은 생각해 볼 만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림자인 조커의 가면을 쓴 아서 플렉이 살인을 저지른 것이고, 어떻게 보면 원래 본질은 조커였으나 아서 플렉이라는 그림자를 쓰고 살다가 본성을 보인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너무 생각하기 나름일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그림자가 조커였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싶습니다. 일 편의 내용을 미루어 봤을 때 조커가 아서 플렉을 한 조각으로 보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조커라는 조각과 아서 플렉이라는 인물을 집중해서 보았을 때 조커는 아서 플렉의 폭력성과 광기의 절정에 닿았을 때의 모습입니다.
따라서 극 중에서 아서가 재판에서 고해성사를 했을 때 나오던 말이 내 인생이 너무 거지 같아서 세상을 탓하고 싶어서 남을 탓하고 싶었다 라는 말은 저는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아서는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대중들이 관심을 주는 대상은 아서 플렉이 아니라 조커라는 것을. 따라서 일 편의 조커의 모습을 한 아서는 아무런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이는 다크나이트의 조커와는 또 다른 양상을 보인 것이죠. 이 세계관의 조커는 본인의 주변 환경과 이것을 최악의 부정으로 이끄는 광기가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탄생한 하나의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한 번도 본인이 무언가를 하고 싶어서 무언가를 전달하고 싶어서 저지른 범죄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 조커는 인간적이며 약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아서 플렉의 한 조각인 조커는 본체를 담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약자의 입장일 수밖에 없죠. 이런 조커를 잠재우고 아캄 수용소에서 거의 인권을 유린당하며 지내는 아서 플렉의 모습은 약함 그 자체입니다. 조커를 잠재운 아서 플렉은 약을 먹고 비인간적인 대우를 감당하며 하루하루 수용소에서 살았을 것입니다. 이런 일상에서 다시 한번 조커를 꺼내려고 하는 인물이 할리퀸입니다. 할리퀸은 아서 플렉과 조커 중에 조커에 집중한 인물입니다. 그녀는 부모님 집에 방화를 저질러서 아캄에 왔고 아빠가 어렸을 때 본인을 학대했다고 합니다. 배경이 아서하고 꽤나 비슷합니다. 이는 후에 밝혀지듯이 리퀸젤이 아서를 속였기 때문에 비슷한 것입니다. 아캄에서의 생활로 아서 플렉의 면모가 두드러진 그의 상황에서 리퀸젤이 접근하여서 그 안에 조커를 꺼내게 자극시키는 인물로 리퀸젤이 등장한 것입니다. 따라서 사실 리퀸젤은 부모님의 집을 방화한 적도 없고 학대를 받은 적도 없어 보입니다. 비슷한 배경 설정, 성적인 유혹 모두 아서를 조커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사실 아서의 본질은 하층민의 보잘것없는 고독함일 것입니다. 거기에서 파생된 폭력적인 형태가 조커일 것이고요. 리퀸젤은 그런 아서의 본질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광기 어린 조커에 관심이 있을 뿐이죠. 어떤 부분에서 리퀸젤이라는 인물은 영화 속에서 대중을 대표하는 아이콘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작고 약하고 우울한 아서 플렉이 아닌 과감하고 광기 어리고 불우한 배경은 폭력으로 타개하는 그런 조커를 원하죠. 이는 조커 원을 좋아하는 대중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렇기에 리퀸젤은 아서에게서 조커를 끌어내려고 합니다. 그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그의 눈에 띄려고 합니다. 노래라는 방식으로요. 네, 이 영화에서 가장 호불호가 갈릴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바로 뮤지컬 시퀀스. 저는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적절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서의 정신적인 생각을 음악으로 잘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조커 원에서도 아서의 심리를 적절하게 보여준 것은 음악이었고 조금 닫힌 방법이지만 이번 폴리아데에서도 잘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본격적인 뮤지컬 영화와 같이 단체 군무신이나 갑자기 노래를 부르는 신이 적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서의 상상이 노래와 함께 표현되는 것도 꽤 괜찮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서가 티비를 보며 아캄에서 사랑을 노래하는 장면, 그리고 법정에서 더 이상은 못 참겠다며 시작하는 망상의 뮤지컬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아서는 광대입니다. 쇼를 하는 사람이죠. 쇼는 노래와 춤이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뮤지컬 형식은 어떻게 보면 필연적인 선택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따라서 리퀸젤이 아서를 유혹하며 조커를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노래하는 것은 똑똑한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광대의 심리 표현이 뮤지컬이라는 점, 그리고 그 표현이 사랑을 말한다는 점, 그것을 불러일으키는 파동의 시발점이 리퀸젤이라는 점에서 리가 아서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영화의 부제인 폴리아되가 아주 적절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를 보기 전 저는 코믹스의 내용을 기반으로 생각하여서 단순히 조커가 할리퀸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조커의 광기가 할리퀸젤에게 전이가 되면서 공유되어 벌어지는 일련의 소동극을 원했습니다. 이러한 저의 기대를 시원하게 걷어차며 이런 것이 현실이다 라고 감독이 의도적으로 영화를 만든 것 같습니다. 앞서서 저는 조커가 아서 플렉이라는 인간의 한 조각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에 인간인 아서 플렉은 나약합니다. 또한 이 사회는 무리를 지으며 살아가는 문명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조커의 광기를 보고 리퀸젤이 각성한 것처럼 아서 플렉이 사랑과 관심을 얻기 위해, 즉 리퀸젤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다시 조커의 그림자를 뒤집어 쓴 것처럼 서로가 서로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기저에 있는 디딤돌은 서로가 다릅니다. 따라서 이 관계는 필연적으로 파국으로 갈 수밖에 없죠. 아서 플렉은 태어나서 지금까지 인정과 제대로 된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항상 그것들을 고파하죠. 그래서 그것들을 인생 처음으로 제공해준 것이 리입니다. 필연적으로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죠. 그러나 이미 아서는 알고 있습니다. 리가 처음부터 원하는 것은 조커라는 조각이며 자신에게는 관심이 없다라는 사실을요. 따라서 조커의 상상에서 리와 같이 춤을 추며 쇼를 하는 장면에서 마지막에 조커가 총을 맞고 끝나는 것도 이러한 생각에서 기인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재판 장면에서 자신의 변호사를 자르고 스스로를 변호하겠다며 조커로 각성하여 할리퀸의 각성에 기여를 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또한 조커는 끊임없이 할리퀸에게 확인받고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이를 보여주는 것이 소피가 조커의 영화가 바보 같다고 말하자 바로 뒤를 돌아보며 리에게 물어보는 장면일 것입니다. 아서는 리에게 기대고 있죠. 리도 다시 한번 각성한 조커의 모습을 보며 할리퀸이라는 정체성을 쌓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서 플렉의 깊은 고독과 우울이 그를 마주합니다. 고독은 자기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하지만 고독의 순간 직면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이고 이를 건강하게 마주하려면 건강한 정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아서 플렉은 그러지 못합니다. 고아인 그의 배경을 살피면 이는 그를 돌봐줄 보호자가 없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그것과 더불어서 어린 시절의 학대는 그로 하여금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찰 수 있는 유년 시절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성인이 돼서 노력하면 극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서의 환경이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합니다. 아무도 그에게 관심이 없으며 사랑받지 못하는 삶, 그는 고독했을 것이고 그 끝내 각성한 조커는 역설적이게도 그의 가장 약한 부분을 극대화시킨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인생을 관통하는 키워드는 고독일 것입니다. 끝끝내 아무도 없었고 혼자였다라는 것을 자각한 아서는 일 편에서 이런 대사를 남기기도 했죠. 내 인생은 비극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질 나쁜 코미디였다. 이번 영화에서도 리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조커의 가면을 쓴 아서는 모두가 지켜보는 재판이 끝난 뒤에 아캄으로 돌아가서 교도관들에게 끔찍한 폭행을 당합니다. 이러한 행위가 트리거가 돼서 지하철에서 세 사람을 죽였을 때의 떨림과 깊은 신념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됩니다. 아서를 따르는 수감자가 교도관에게 목졸라 사망한 것을 생생하게 들은 아서는 그 트라우마를 다시 한번 경험하며 깊은 생각에 빠졌을 것입니다. 소피의 증언에서도 볼 수 있듯이 엄마가 아서에게 강요하듯이 말했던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라는 것, 그래서 자신이 코미디언이 되고 싶었던 것, 하지만 자신은 웃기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했으며 그저 그런 광대로 살아간 것, 이제 그런 것들을 그만두고 싶었을 것입니다. 할리퀸에게 말했던 것처럼 노래를 그만하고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아서 플렉은 할리퀸에게 외면당합니다. 당연합니다. 할리퀸이 원한 것은 조커이지 아서 플렉이 아니니까요. 아서 플렉은 알면서도 할리퀸을 만나러 갔고 한 번 더 거절당했으며 이제는 조커를 버렸기에 온전한 아서 플렉이 된 조커는 다른 추종자들에게도 외면당합니다. 아캄에서 사이코패스에게 살해를 당하며 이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정리하자면 이 영화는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자, 관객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는 조커는 아서 플렉의 한 조각입니다. 그를 철저하게 분해하면서 조커 원을 추종했던 자들이 원하는 바를 완벽하게 비꼬면서 던지는 농담입니다. 너희들이 원하는 조커는 여기 없고 깊은 심연의 고독에 비참하게 발버둥치는 한 개인인 아서 플렉만이 있을 뿐입니다. 조커 폴리아델은 호불호가 많이 갈릴 영화입니다. 조커는 디씨 코믹스의 간판 빌런이고 할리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미 대중들은 전편의 조커에서 조커의 광기를 받고 같이 전율했습니다. 물론 이때의 평가는 호불호가 있었지만 조커의 광기만큼은 누구라도 인정을 했죠. 전작이 이렇다 보니까 후속작에 대한 기대가 있었을 것입니다. 전작에 미쳐버린 광기를 그 유명한 할리퀸과 같이 광기를 폭발시키며 미쳐버린 영화를 원했을 것입니다. 또한 디씨 팬들이라면 익히 알고 있는 여러 코믹스의 이야기나 캐릭터의 특성을 알고 있으니 그 조커에 대한 기대가 산을 쌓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토드 필립스의 조커에 대한 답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매우 어둡고 깊으며 처절했습니다. 이토록 조커를 해체시키며 아서 플렉에게 집중을 하고 악인인 그에 대해서 깊은 내면을 탐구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한 명의 오랜 디씨 팬으로서 이렇게까지 조커를 부정하며 분해하여 처절함을 보여준 감독이 밉기도 하지만 영화 그 자체로 봤을 때 한 사람의 내면을, 특히 그 사람이 조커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 가장 현실적인 시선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불호가 많이 나뉠 것이기 때문에 이만 말을 아끼겠습니다. 저에게 영화란 관객을 통해서 다시 탄생하는 예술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모든 생각을 존중합니다. 조커 폴리 아 되에 대한 한 줄 평은 가장 현실적인 시선에서 바라본 악인의 몰락입니다. 잔점수는 열 잔 중 일곱 잔 원샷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